에서부터 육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상고에 올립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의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주님, 시대가 암흑합니다. 혼돈이 더 짙어진 시대가 되었습니다. 언어는 많아졌는데 참다운 언어가 사라진 것 같이 많은 미혹하는 영들로 인하여 혼탁해졌습니다. 주여, 오늘도 성령 안에서 진리의 빛이 우리를 밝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눈이 밝아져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을 갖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더욱더 장성한 자의 눈이 되게 하시고 장성한 자의 분별력을 갖는 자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종을 도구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말씀의 통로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방학한 거야?
아니요.
어, 방학 안 했는데 전도사님.
본교회 가셨다.
응?
본교회 방송이 망가져갖고.
봉- 아, 방송이 망가져서 본교회 갔다고?
네.
음, 또 그런 기술이 있어?
아니, 그걸 설명을 그 전도사님 보고 들으라고 그 목사님 부르셨고.
음, 그러셨구나. 교회에서 부르면 후딱후딱 가야 돼. 그리고 이제 금년까지는 어, 이런 복장으로 예배해도 괜찮은데, 어, 두 전도사님 일하다가 일복 입고 와서 예배 드리지 마라.
아멘.
예배는 어떤 예배가 되었든 간에 사람과 사람 관계는 많이 완벽하기를 바라지 마라. 부족해. 다 어떤 상황이든지 사람과 사람 관계는 거기서 거기야. 부족해. 그러나 하나님과 관계만은 바르게 할 줄 알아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정신, 예배하는 마음, 이게 달라야 돼. 그래서 그렇게 편하다 보면은 편한 걸 택해. 뭐 많은 사람들이 복장이 그렇게 중요하냐 그런데 복장이 마음가짐에서 나오기 때문에, 물론 여행을 중에 있다든가 이런 때는 할 수가 없지만 그렇지 아니하고 수요일날 저녁이라도 다른 때보다 아무리 일이 물, 물을 지금 안 주면 안 죽어버릴지라도 수요일날 저녁은 삼십 분이나 한 시간을 먼저 끝내서 씻고 그렇게 하고 옷을 단정히 하고 그러고 예배를 드리는, 어떠한 상황이 되더라도 그게 하나님에 대한 나의 사랑과 그리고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어요. 근데 편하게 되면은 어떤 목사님이 한번 내가 지적하려고 그러는데 다른 큰 목사님이, 선배 목사님이 지적을 해서 내가 두었어요. 아주 야물딱지 꾸중을 들었어요. 설교를 해야 할 설교 목사가 어, 넥타이를 매지 않고 티바람으로 양복만 입고 올라갔는데 그 다음에 다시 또 모임이 있어서 그날 설교를 하게 되었는데 또 복장이 그때하고 똑같이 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목사님, 편한 게 좋지만 설교자만은 복장을 단정히 하고 가서 말씀을 전했으면 쓰겠소. 아, 목사님 요새 세상에 꼭, 꼭 넥타이 매야 되냐고. 전번에도 목사님이 혼냈지 않았소. 아, 그때도 그 경우 없이 뭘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요? 그럼 지금 목사님이 넥타이 안 매고 오늘 설교하겠다 그 말이요. 그러니까 아버지 저거 얼마나 편하고 좋니? 그러면 못 알아 가운은 입소? 그러니까 한 말도 안 하고 있어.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놈. 어른들 말을 들을 줄 알아야지. 선배들 말도 안 듣고. 그랬더니 아, 뭐 그 선배님 말씀이 꼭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이런 버르장머리 놈의 새끼. 이제 그래갖고 화를 내면서 이 자식 이단 같은 놈의 새끼, 이단 교주 같길래 교주 같아서도 이제까지 놔뒀는데 교주. 그랬더니 이제 그때서 수그러져. 우리가 넥타이를 맨다는 게 성경이 없어. 옷장으로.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예배 시간에 내 마음가짐이 바를 때, 그게 하나님에 대한 나 경외, 경외심이야. 자, 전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대통령한테 혼을 냈어요. 방송에서 혼을 냈어요. 왜 그랬는 줄 알아요? 양복도 없냐고. 이 만나러 오면서, 그래서 정상끼리 만나면서, 아, 전세, 전쟁 중이라서 뭐 그렇게 복잡. 전쟁에서 전쟁하고 있냐는 거야. 응? 정상끼리 만나면서 이 예의도 안 갖추고 그렇게 하느냐고 꾸중을 야물딱지 하시더라고. 마음가짐, 상대를 만나러 오는 마음가짐이야, 마음가짐. 어제 목사님들하고 이제 식사 자리에 앉아 있다가 송일현 뭐 불사조니 라고 수술을 그렇게 하고도 가짜 수술 아니요? 그러고들 수술을 가짜 수술을 하겠어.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내가 송일현 목사 어떻게 저렇게 축복을 받을까?
어떻게 저렇게 건강할까? 사람들 눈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에 있는 이야기를 아십니까? 그랬더니 뭐 그런 거 있어? 그런 게 있다니요. 내가 지금부터 이십일 년 전에 대장암 걸려서 삼십 센티미터 잘랐는데 자르고 삼 일째 되던 날 방구가 나왔고, 그리고 저녁에 무슨 날이었냐? 크리스마스 이브 날 저녁이었다. 그런데 나 그 이브 예배를 드리러 가서 사람이요. 링게로 다 꽂고 진통 몽원 주사까지 진통 주사까지 맞고 있으면서 나 송구영신 예배 이 부 예배 드리러 가야 되니까 나 이거 빼달라고 의사한테 합니다. 그 의사가 지금 이제 겨우 안정되어서 이렇게 한데 그 빼면 안 됩니다. 나 이대로 잘못하면 가든지 아니면 빼고 갑니다. 그랬더니 간호사한테 상태를 물어보더니 딱 세 시간만 시간을 드리고 돌아오도록 빼라래. 근데 그때 내 상황이 어떠냐? 옆구리에다는 피통을 차고 아랫다리에다는 오줌통을 차고 밑에는 오줌이 그걸로 흘러내려가고 여기는 피가 고인 것이 빠져나오고 있는데 그걸 하고 강대상에 올라가. 흠칫 없이 이런 거 못 입으니까 코트 입고 그렇게 하고 설교해. 내게 맡겨주는 사명이 순교가 다른 게 순교가 아니야. 아무라도 상대방이 죽여주는데 죽을 수밖에 없어. 근데 내 자신이 주님을 위해서 죽겠다는 마음으로, 각오로, 주님 앞에 죽겠다는 각오로 나는 지금까지 내 강대상을 맡겨주셨는데 아파갖고 강대상을 비워본 적이 없어. 감기가 뭐 아무리 흘러도.
장이 안 좋고 장이 삼 분 대장, 응? 이 위장이 삼분의 일 뿐이고 십이 장 육 센티미터를 잘라버리고 대장을 잘라버리니까 이게 잘못하면 지금도 매일 설사약을 한 개씩 정기적으로 먹고 있어요. 그런데 설사가 한번 잘못해갖고 되지만은 서 있으면 그냥 흘러. 그 제일 처음에는 우리 사람 다 알고 있지만은 항상 휴지를 대기하고 있다가 으스간 됐다 멈춰줘야 돼. 아니면 휴게소가 생기면 멈춰줘야 돼. 그렇게 하면서도 예배는 빠져본 적이 없어. 다른 게 하나님 사랑, 나한테 맡겨주는 사명에 대해서 남에게 일임하지 아니하고 내가 나가서 예배하는 거. 근데 사람들이 오래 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좀 쉬고 싶다는 핑계가 되고, 마침 핑계가 아팠어. 아픈 거 핑계 대고 강대상 안 선 수 얼마든지 있어도 누가 욕 안 해. 그런데 하나님과 내가 한 게, 그랬더니 그 의사가 생각하는, 의사가 생각하는 이상의 치료가 되는 걸 보고 그분이 암 때문에 걱정하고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한테 보냈어. 나한테. 그분한테 한번 가서 들어보고 극복하시라고. 암이, 우리는 믿음이 중요하지, 믿음이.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때 예배 드리고 오 일 있다가 갈 때는 오줌통을 빼고 옆구리에 수통 차고 피통 차고 강대상에 열한 시 삼십 분에 올라가서 한 사람 한 사람 기도 다 해주고 나니까 새벽 네 시, 세 시 삼십이 분 되었어. 그렇게 하고 잠깐 집에 가서 쉬고 아침 다시 일월 일일 날 예배 드려. 신년 예배. 하나님이 내가 순교자들 훌륭하시지요. 그러나 그건 당하면 어쩔 수가 없어. 그런데 피할 수도 있는데 피하지 아니하고 주 앞에 예배하는 이 순교하는 마음이 아니고는 안 되는 것이다. 누구든지 자기 생명이 아까운데 내 주님이 나한테 맡긴 사명 때문에 강대상을 한 번도 비워본 적이 없어요. 아프다고? 아니었어요. 그 수술하고 난 다음에 병원 의사가 퇴원시킬 때 절대로 일 년 내는 비행기 멀리 간 거 타지 마. 그런데 두 달 만에 엘에이에서 부흥회를 약속해 놓은 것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송일현 목사 뭐, 뭐 아닌데 어째서 하나님이 저렇게 저를 사랑하신가. 사람과의 관계는 좀 내가 요연할 수가 있어. 사람과 관계에서 내가 부족한 사람이. 그러나 하나님과 내 관계 속에서 나름, 나름은 맡겨준 사명에 대해서 생명을 아끼지 않고 내 생명을 아깝다 여기지 않고 그분 앞에 내가 헌신하고 산 사람. 능히 그 상태가 회복되지도 않는 두 달도 채 안 되었는데 엘에이 집회가 사람들 말로는 다 연기하라는 거지. 연기해도 불러주시는 자리인데. 근데 오랫동안 준비해온 데 필요한 사람이 있어서 나를 부르셨을 텐데 내가 쉴 수 없다 그래서 그때 이제 부흥회 다니면서는 생긴 우리 집사람 잘 안 데리고 다니는데 내가 대동하고 그러고 나를 케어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주광산 목사. 그리고 주광산 목사님이 나를 케어하고 우리 집사람하고 해서 엘에이를 가. 집회 끝나고 났더니 여행을 시켜줘. 그때 상태가 얼마나 나빴던지 버스를 탔는데 남자아이가 우리 서사모만큼이나 조그만해, 그 양반도. 조그만한 아줌마가 얘기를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얼마나 간부된지 우리 애로이같이 저렇게 착한 것이 아니고 무릎에서 난리 구슬 띵깡을 부리고 악을 쓰고 울고 버스에 사람들이 막 인상을 쓰고 있고.
그래서 내가 다음 휴게소에 가갖고 그 아줌마보다 자제 모처럼 이 먼데 와서 여행 왔는데 어디서 왔어? 그랬더니 저거 안양서 왔대. 교회 집사대. 이 좋은 여행을 하는데 자식 새끼 때문에 망하요. 그랬더니 도저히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내일은 안 깎아, 안 따라갈까 싶습니다. 그러면 내가 얘를 좀 봐줄게. 여행 재밌게 해. 그리고는 내가 딱 얼굴 한 오 분을 마주치고 웃으면서 가만히 있었어. 웃고만, 웃고만 가만히 보고 있었더니 지풀이 죽었어. 다 힘이 다 풀어진 거야, 이제. 그래서 내가